이제 더 이상 나에게 의미 없는 그 옛날 것 벗어버리고 이제 나에게 가장 의미 있는 그 새로운 것으로 옷 입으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새 사람을 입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심령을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심령을 새롭게 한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나의 삶의 기준이 내가 아니라 회복되어진 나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라 죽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옛사람의 기준이 나 자신에게 있었다면 새 사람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회복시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회복을 경험하면서 살아간다면요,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이야기예요. 왜냐? 기준이 더 이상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겨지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기준의 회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게 진짜 회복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기준을 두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아파하고 있는 나, 아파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붙잡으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치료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으십니다. 왜요? 그 하나님의 기준은 이제 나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의 기준은 예수님 자기 자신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도 기도하셨어요. 죽기 싫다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옮겨주세요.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살고 싶다고 기도하셨어요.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내 기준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기준으로 삼는 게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랑하는 이 인간들을 위해 내 삶의 기준을 드립니다. 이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렇게 자기의 기준을 맞추어 주셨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내 하나님 복 주시겠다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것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우리들이 흔히 하는 그런 유치한 고백처럼 너를 위해 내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어라는 이 말을 직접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태초에 그때로 완전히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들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